전략 이 다시 삼 스마트한 업무처리, 학교 업무 지원 자동화 프로그램 개발 과제입니다. 학교 업무를 효율적으로 전산화하여 추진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지원하겠습니다. 정책 구매제와 더불어 유월 공고를 통해 현장의 아이디어를 구매할 예정입니다. 학교 교육 관련 현안을 담은 업무 지원 자동화 프로그램과 관련된 다양한 의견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학교 교육 지원 실무 추진단 내 학교 업무 지원 자동화 프로그램팀을 운영하여 현장의 요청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프로그램 개발 일 일 일 추진입니다. 하나의 현장 의견당 한 개 팀 매칭하여 일 개월 내 개발 완료 및 보급을 목표로 합니다. 구체적인 절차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추후 현장 적용 파일럿 테스트 등을 통해 프로그램 정교화 과정을 거친 후 경기도교육청 누리집 학교 업무 효율화 게시판에 탑재하겠습니다. 단순 개발 안내를 넘어 개발, 적용, 환류 과정을 영상 콘텐츠화하여 현장에서 쉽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